우리의 마음이 만나는 서구에프엠.
오늘은 너살그 열한 번째 방송입니다. 팔월은 방송을 쉬고 구월 방송입니다. 어떤 이야기를 할까 고민하다가 한 달이 다 갔습니다. 세월이 이렇게 빨리 흐른다는 것을 알면서도 하루하루는 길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며칠 전에는 친구의 딸 결혼식에 갔었습니다. 다들 오래전 어느 날에 자신들의 결혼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오래전이면서도 엊그제 같은 결혼식 날 말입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에 결혼을 했는데 저를 분장시켜줬던 분이 제 눈썹을 너무 사납게 그리고 입술도 너무 진한 붉은색으로 그려서 결혼식 사진에 나온 제 얼굴을 볼 때마다 마음에 안 들었던 기억하고 너무 긴장해서인지 드레스 앞자락을 밟느라 입장이 자꾸 지연됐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며칠 전 갔던 결혼식은 주례사가 없어졌고 신랑의 아버지와 신부의 아버지가 결혼식하는 자녀들에게 음, 너는 참으로 훌륭한 아이였고 결혼 후에도 잘 살 거라고 믿는다고 말하더군요. 주례가 해주는 대신 부모님이 하시는 말씀이라 더 좋아 보였습니다. 오늘은 제가 들어간 첫 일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직장이라고 말을 하지 않고 일터라고 말한 것은 아주 짧게 근무했기 때문입니다. 짧지만 첫 일터라서 제일 성실히 일했고 기억에도 오래 남아있어서 오늘은 첫 일터에 대한 에피소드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집에서 쉬고 있을 때였습니다. 씨에이 활동이라고 정규 수업 이외에 했던 활동인데 문예반이었을 때 담당 선생님이었던 수녀님이 집으로 전화를 하셨습니다. 뭐하고 지내냐고 물었고 놀고 있다고 말을 했더니 성가병원에 와서 일을 하면 어떻겠냐고 하셨습니다. 하셨습니다. 참고로 성가병원은 부천에 있었고 지금은 카톨릭대학교 부천 성모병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엄마의 눈치를 슬슬 볼 때여서 좋다고 했고 성가병원 중앙공급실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중앙공급실은 말 그대로 병실이나 수술방에서 썼던 각종 기구들을 회수한 다음 씻고 소독해서 각 병실이나 수술방에 다시 돌려주고 돌려받고를 반복하는 곳이었습니다. 병실이나 수술방에서 일 차로 씻고 가져온 것을 다시 씻는 작업인데 싱크대 두 개가 나란히 있었고 그곳에 퐁퐁을 타서 씻는 것이었습니다. 병실에서 쓰는 물건을 집에서 그릇을 씻는 퐁퐁에 씻는다는 것이 의외였습니다. 무슨 약품도 아니고 퐁퐁이라니 왠지 어처구니 없어 보이기도 했습니다. 다 씻고 난 기구들을 물기를 말리고 기구들은 물기를 말리고 면포에 싸서 커다란 소독기에 넣고 소독한 다음 다시 교대 시간에 카트에 싣고 병실에 올라가서 교환하는 일을 했더랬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나는 병원 일터의 기억은 주사기입니다. 주사기는 거의 일회용을 썼던 것 같고 균으로 오염된 주사기가 밖으로 나가서 다시 쓰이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각 병실에 나눠준 개수와 공급실에서 받는 개수가 같아야 합니다. 하루에도 몇 개씩 사용한 주사기가 공급실에 들어오면 커다란 박스에 담아놨다가 한가득 채워지면 지하실에 갖다 놓곤 했는데 주사기를 버리는 일을 하는 날에는 힘에 부치게 무거웠던 기억입니다. 박스 한가득 들어있는 것을 카트에 싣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로 내려가서 무거운 박스를 바닥으로 내려야 하는 일은 어린 나이에 힘들었지만 말없이 성실히 하곤 했습니다. 세 번째 기억은 출산입니다. 간호조무사는 각 병실에서 간호사를 보조하는 일을 했습니다. 저는 중앙공급실에서 근무했기 때문에 병실에서 하는 일은 잘 모르지만 같은 고등학교 동창이 병실에 있었는데 간호사가 하는 일을 보조하고도 환자가 보조하기도 하고 환자가 썼던 기구들도 일 차로 씻어야 하고 꽤 힘들었다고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하루는 소독한 의료기기를 카트에 싣고 병실에 올라간 날이었습니다. 간호자, 조무사와 간호사는 거의 같은 옷을 입었는데 차이가 있다면 캡을 쓰고 안 쓰고의 차이였던 것 같습니다. 기억이 오래돼서 확인을 해야 하는 것이지만 제 기억으로는 거의 비슷한 하얀 원피스 같은 옷을 입었던 기억입니다.
일반인들은 차이를 알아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루는 소독기구를 싣고 병실로 올라갔는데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저를 붙잡고 사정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내가 곧 아이를 낳을 것 같다고요. 배부른 아내가 옆에 있었고 몹시 힘들어 보였습니다. 저는 영화나 티비에서 본 장면이 떠올랐고 곧 아이가 나올 것 같은 생각에 저는 의사 선생님을 다급하게 찾았습니다. 누군가가 의사 선생님들이 회의 중이라고 했고 저는 그 회의방을 노크도 없이 열어젖혔습니다. 아기가 곧 나올 텐데 빨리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생각뿐이었고 문을 연 순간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서 있었습니다. 불도 안 켜진 것 같은 좁고 까만 방 안에서 여러 명의 의사들이 책상을 맞대고 나란히 줄지어 앉아 있었고 담배 연기로 가득해서 의사들 얼굴만 보였고 무슨 일이냐고 해서 아기가 곧 나올 것 같다고 했더니 문 닫고 간호사한테 가서 말하라고 했습니다. 제가 놀랬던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건강에 안 좋다는 담배를 의사들이 피운다는 것과 아기가 곧 나올, 나오는 급한 일을 태연하게 별 조치도 없이 간호사한테 말하는 것이었, 말하라는, 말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린 마음에 여러 가지로 놀라서 그날의 기억은 오랜 시간이 흘러도 잊혀지지 않네요. 네 번째는 스타킹입니다. 당시에 간호사나 간호조무사는 거의 다 병원에서 근무하는 통일된 흰 원피스 복장이었고 저도 당연히 그렇게 입었습니다. 바지를 입는 경우는 거의 본 적이 없고 흰 원피스를 입어서 아, 생리를 하다가도 묻기라도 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스타킹은 모두 비들, 비둘기색, 그러니까 회색을 신거나 커피색이라고 불리는 갈색 또는 검은색을 신게 돼 있었습니다. 따로 규정은 없으나 시중에 주로 세 가지 색이 나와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같은 일을 하는 것도 지루한데 스타킹 색도 모두 같은 것을 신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스타킹을 사러 가게에 갔더니 새로 나온 색이 있었습니다. 바로 연한 핑크색이었습니다. 아싸 이거다 하고 저는 잽싸게 사서 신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가끔 저를 힐끗힐끗 쳐다보고 수근수근 하는 느낌이 들었지만 개의치 않았습니다. 나중에 생각해보니 연한 핑크색이긴 하지만 병원에서 핑크색을 흰 원피스에 신었던 사람은 제가 유일했고 아주 많은, 많이 튀는 복장이었을 것 같습니다. 핑크색 스타킹만큼이나 순수하고 자유로웠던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저의 옛날 모습입니다. <laughs> 다섯 번째, 다섯 번째 기억은 월급입니다. 월급을 한 달에 십오만 원을 받고 세 달째쯤 일하던 중이었습니다. 중앙, 중앙공급실에는 저 말고도 간호조무사가 두 명 더 있었고 소명여고를 다녔던 선배들이었습니다. 학교에서는 얼굴을 본 기억은 없으나 그 선배들은 저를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제가 유명했었나 봅니다. 그 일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하고 싶네요. 자랑스럽기보다는 그 반대의 <laughs> 경우 같기도 해서입니다. 아무튼 공급실에는 저를 포함하여 세 명의 간호조무사와 수간호사 선생님 그리고 소독기를 주로 돌리던 소독기사 한 분이 계셔서 총 다섯 명이 근무를 했는데 하루는 월급날 제가 선배들도 십오만 원을 받는지 물어봤습니다. 아니라고 했고 십팔만 원을 받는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일을 하는데 왜 내가 적게 받는지 모르겠다고 했더니 선배들이 수간호사 선생님께 물어보라고 했고 저는 수간호사 선생님께 물었습니다. 수간호사 선생님은 자기가 말할 게 아니고 간호과장님한테 물어보라고 했습니다. 저는 바로 간호과장실에 달려가서 물어봤고 간호과장님은 수습기간이라는 게 있고 그 기간에 적게 준다고 했습니다. 왜 그래야 되는지가 납득이 안 간다고 했더니 저보고 하는 말이 너는 일도 잘하고 똑똑하다고 하여 원무과에 보내려고 했는데 그렇게 막무가내로 와서 따지다니 삼 개월의 수습기간이 지나도 계속 십오만 원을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날은 그냥 할 말이 없어서 그 자리를 나왔지만 며칠, 또, 며칠 동안 생각해도 기분이 나빴습니다. 첫 일터이다 보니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는데 월급을 차별받고 다니게 되다니 저는 며칠 후 다시 간호과장을 찾아가서 말했습니다. 저는 이 병원을 그만두겠습니다. 라고요. 지금 생각하면 수습기간이 뭔지 몰랐던 해프닝인데 당시에 직장을 박차고 나올 만큼 용기가 있던 이십사, 스무 살이었네요. 세상이 두렵지 않, 않던 때 말입니다. 앞에서 말한 다섯 가지 말고도 식당에 가면 오징어국이 나오는 날이면 오징어국을 뚫어져라 살펴보며 오징어가 맞겠지 하고 먹던 기억이랑 수술 장갑을 씻어서 말려서 구멍이 뚫어지진 않았는지 바람을 넣어 확인하고 파우더를 묻혀서 면포에 넣는 일을 혼자서 골방 같은 아주 작은 방에서 했던 고된 일, 간호조무사가 되기 위한 학원이 있었는데 한마디로 인맥으로 들어온 줄도 모르고 들어오게 된 경위를 학원 실습하던 친구들에게 조잘조잘 말했던 일. 노조라는 게 생기는데 병원과 의사, 간호사, 간호조무사들이 싸운다고 했고 병원에서 심각한 일이 벌어지는 것 같다는 친구의 말 등 나름 역사의 소용돌이 한가운데서 스타킹이나 바꿔 신고 다녔던 철없던 시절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첫 일터에서 일하시는 분들 힘내시길 바라며 세월이 흐르면 다 추억이랍니다. 화이팅!